다음 조 볼까요? 예. 네, 다음 조 들어오세요.
이야, 몸짱들 많다.
랩하는 파이터 서진수 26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디서 본 적 같은데?
네, 형 같이 운동.
아, 맞아요. 좀비 체육관. 어우, 진짜 잘해요.
좀비 체육관이요? 좀비 체육관이요?
네.
정찬성 선수가 관장으로 있는 체육관에 같이 운동하고 있습니다. 네.
몇 개예요?
화이팅!
10장.
화이팅!
오, 멋있다. 오, 멋있다. 이렇게.
안쪽으로.
야, 이거 더 어렵다. 야, 이거 더 어렵다.
와.
브라질에서 그 태권도 사범 하셨던 거예요?
네. 네. 지금 한국에 이제 나와서는 영화 연출 쪽으로 이제.
예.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고향 일산 사는 대한민국 국긴 태권도를 좋아하는 임지산입니다.
그 할아버님 띠에서 정말 그 오래된 그 세월의 흔적이 느껴지네요.
예. 아, 예. 저 군에 있을 때에 그 경호실에서 근무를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때 그 받은 띠를 평생 간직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대통령님을 경호하셨습니까? 그 당시에 예.
박정희 대통령. 자, 할자 딱 잡을게. 오! 오! 잘했어. 잘했어. 될지 안 될지 모르지만 안 되더라도 이해해 주십시오.
부상 조심하시고요.
예, 이따 바로 딱.
아, 송판이 지금 5장 되는데. 아, 송판이 지금 5장 되는데.
기태야.
할아버지.
할아버지 대단하지?
진짜.
할아버지 짱.
아, 보기 좋네 또 할아버지하고. 손자하고 훈훈하게.
반갑습니다. 저는 중고대 때 경상남도 대표로 전국체전에서 49회, 51회, 53회 메달을 딴 적이 수상 경력이 있습니다.
네.
제가 제출했습니다. 젊었을 때 내가 태권도에 완전히 미쳐가지고 태권도밖에 몰랐다가 사회생활을 35년째 하면서 잊어먹던 태권도를 다시 한번 그거 찾아보자. 그래서 우리 아들하고 둘이서 지가 여기 예체능에 신청을 하고 해서 저한테 좀 매를 맡기로 하고 준비를 해가지고 왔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드님.
아이고, 아이고.
아드님이 아버님을 대신해서 신청서를 다 써주시고.
네, 네.
자, 좋아. 어차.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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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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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파! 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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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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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야, 야,
아니, 아드님을 너무 심하게 다루시는 거 아닙니까? 아드님 괜찮아요. <laughs> 잠깐만 자고 일어났는데 한 번씩 밟으셔가지고. 아, 이야.
태권! 현 태권도 국가대표 이인종 선수 아빠 이재원입니다.
현재 현 국가대표.
네.
아니, 근데 국가대표 아드님, 그렇게 국가대표 아드님, 그렇게 잘난 귀한 아드님을 두셨는데.
아니, 딸입니다, 딸이요. 딸.
예?
딸이요. 예.
아, 이인종 선수라고 그러죠. 예, 그냥.
이번에 멕시코 푸에블로 가서 은메달, 코펜하겐에 가서 은메달, 베이징에서 은메달, 2012년 런던 올림픽에 출전해서 저희 딸은 4등 먹었습니다.
예.
저는 국가대표 딸을 가진 죄로 홈은 국가대표입니다. 야!
예.